요거 연습을 좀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정도. 하나 더. 항상 물을 넉넉하게. 그리고 끝부분 이렇게 빼실 때는 붓을 좀 바짝 세워서 잡으시고 하나. 이게 좀 됐다 싶으시면 이제 어, 바이올렛 한번 떨어뜨려 볼까? 이렇게 위에 뭐 아래쪽에 이렇게 하나씩 떨어뜨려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 모양을 이제 잡아보는 거예요. 여기에 물 많이 있죠. 지금 저 이렇게 보기에도. 그리고 여기에서 가늘게 이렇게 내려오는데 얘가 빨리 마르거든요. 이 가지들은. 그래서 그러지 않도록 물이 좀 통할 수 있도록. 그리고 살짝 옆으로 여기 이쪽에서 또 하나. 여기에서 물을 좀 넉넉하게 해주신다면 여기 바이올렛 바로 떨어뜨려도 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우리 하나, 한 가지 색으로만 먼저 연습을 할게요. 여기에서 또 모양 잡고 색을 좀 칠하면서 끝부분 이렇게 또 넘어가고 여기 조금 더 길게, 그리고 여기도 또 옆에 옆쪽에 종이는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위에 있는 애들도 계속해서 얘네들을 건드려주는 이유가 지금 이 상태로 잘 하셨다면 여기에 지금 물이 좀 있고 하면은 지금 여기에서 바이올렛을 떨어뜨려도 돼요. 근데 지금 이대로 하고 이제 얘네가 연습 또 한 번 다음번에 그릴 때는 이제 바이올렛을 떨어뜨려도 좋겠죠. 이대로 일단 한 가지 색으로 마무리 좀 해볼게요. 마무리 하실 때는 닦아내기.
같은 색으로만 한 거, 한 가지 색으로만 이렇게 그린 거예요.